저기
이거 하는데 이만큼.
싱크대, 변기, 욕실 하수구.
전기 누전도 보는 거예요?
전기는 안 해요. 저희는
물, 배관.
물 쪽, 배관 쪽. 저희는 네, 안녕하십니까. 국내 최초 아파트 가정하수구를 전문적으로 저렴하게 뚫어드리는 아파트만 뚫어요 아만뚫입니다. 오늘은 세종 범지기 마을 이제 싱크대 막힘 때문에 왔습니다. 현장에 왔고요. 고객님께서 이제 인테리어를 하시고 이제 들어오시는데, 들어오시기 전에 하수구 청소 검사 받고 청소를 하고 싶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왔습니다. 네, 빠르게 또 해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오늘 만들어 본 거 한번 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바리바리 싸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여기 현장 왔는데요. 서비스를 시행을 할게요. 아닙니다. 비용은 똑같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끝나고 나서 작업 사진이랑 보내드릴게요. 네, 고객님 서비스 끝났고요. 제가 사진 좀 보내드렸거든요. 예, 기름이 좀, 그 내시경이란 걸로 안에 배관을 본 사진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가 배관에 기름이 많았던, 거의 뭐 내시경으로 기름 덩어리가 이렇게 보였고요. 그리고 마지막 사진은 제가 그걸 다 털어내가지고 장비를 사용해서 깨끗해진 배관입니다. 네네네. 지금 제가 이거 끝나가지고 저기 물을 좀 싱크대에 많이 받아서 한번 내려보고요. 큰 문제 없으면은 제가 철수하려고 하거든요.
예, 수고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아파트 관리사무소 가려면 몇 동으로 가야 돼요?
관리사무소는 1층에서 나가야 되는데.
1층이요? 네, 감사합니다. 어디냐? 관리사무소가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커뮤니티 센터. 왠지 저는 저기 같아요. 관리사무소 2층. 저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으쌰, 으쌰, 으쌰. 아, 이쪽이네. 찾았네. 땡. 계십니까? 아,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업체에서 왔는데요. 오늘 406동 싱크대가 막혀서 뚫고 가는 김에 이거 좀 전달해 드린 거예요. 커피 드실 때. 예, 예. 그리고 저희 업체가 아파트 가정하수구만 전문으로 하는 업체입니다.
요금도 써있네.
예, 저 뒤에 다 써 있거든요. 저희는 거의 다 정찰제입니다.
이거 하는데
싱크대, 변기, 욕실 하수구.
전기 누전도 보는 거야?
전기는 안 해요. 저희는 물, 물 쪽, 배관 쪽. 저희는 아파트만 하기 때문에 정찰제예요. 이렇게 다 뚫고요. 다시 보고 하거든요. 저희는 내시경으로 기름 있는 거 확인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기름 이런 거
이 수전은 재료값 들어가야 안 비싼 거 아니야?
비싼 거 아니죠?
예, 아니야. 참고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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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오늘 서비스는 기름이 좀 엄청, 기름 블록이 엄청 딱딱했어요. 그 이유는 집을 오랫동안 안 쓰셨어요. 그럼 배관 안에 물이 없으니까 건조한 상태에서 기름이 더 딱딱해지는 거죠. 네, 오늘은 좀 그런 케이스입니다. 찾았습니다. 네, 지금까지 국내 최초 아파트 가정하수구를 전문으로 저렴하게 뚫어드리는 아파트만 뚫어요 아만뚫이었습니다. 아파트 보이시죠? 제 고객님들. <laughs> 네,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격은 다이소, 서비스는 루이비통, 아파트만 뚫어요.